나 파랑단 요시미츠. 지난 영상 뱅에 대해서 공부를 해본 오아킴. 근데 안타깝게도 그 이후에 뱅을 만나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했어도 그걸 적용해볼 다음 실전을 내 마음대로 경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복 연습을 해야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저로서는 조금 아쉽긴 하더군요. 그래도 아마 이제 퀵맨은 데스매치 가능하도록 바뀌었다고 하니까 이제 거기서 하면 될지도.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상대는 아스카. 철권 세계관 최고의 미녀 아스카. 그래서 별명이 빠스카래. 놀랍게도 저는 철권 세븐을 깔짝이던 적에 아스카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이기든 말든 시간 때우고 즐기던 시절이라 아스카를 전판이나 하고도 녹단이었죠. 그때는 그냥 프레임이고 뭐고 몰랐어. 그냥 대충 때리다가 대충 반격기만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아스카랑 했었던 랭크매치 바로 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 아스카랑 했었던 저의 랭크매치, 저의 경기를 제가 리플레이를 보면서 중계하는 그런 영상 갑니다. 1라운드 시작하면서 합장을 했지만 카운터는 아니지만 여기서 만삼을 맞추고 납도를 한 다음에 탄알을 맞추는 오아킴. 이게 탄알이 이 계급대에서 꿀입니다. 요즘 탄알, 웨니슬 이게 너무 좋아. 여기서 한 번 더 맞는 모습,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22만의 철권력 부신 우리 아스카님도 웨니슬을 벌써 두 번이나 맞았잖아요. 여기서 히트 스매시를 하면서 라운드 승리. 일단 저는 아스카의 기술을 그렇게 많이 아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저는 공격 공격 공격만 하고 있어요. 아, 네, 여기서 자꾸 2-1, 2-1 9LK 뭐 이렇게 2-1 9LK를 계속했어요 지금. 근데 저거 스펙을 몰라가지고 제가 지금 아무렇게나 막 때리고 있는 모습. 자, 지금 상대가 다운된 상태에서 저도 횡을 한번 돌았죠. 이게 내가 발전한 모습이야. 내가 무조건 구두용을 하거나 무조건 안마일도를 하거나 그러지 않고 상대가 다운돼 있는 상태에서도 나는 횡을 돌아가지고 상대의 뭐 스프링킥이나 뭐 그런 것들을 피해가지고 때린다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 하야부사로 개겨주면서 2라운드도 가져갑니다. 그렇게 시작된 3라운드 여기서 바로 게임을 끝낼 수 있을지. 와, 이 개전시 파크도 많이 좋았는데 지금 건호를 맞고 카운터를 맞고 지금 콤보를 맞고 있죠. 건호 그래서 두 번이나 해줍니다. 여기서 너 아직 웨니슬 못 막지 하면서 다시 탄알 웨니슬을 보여주고 있죠. 아마 여기서는 또 하면은 이 사람이 탄알 뭐 이거 봐. 제가 지금 탄알을 보여주면 이제는 앉을 수 있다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바로 아스카가 탄알을 보자마자 앉았죠. 여기서 마무리로 역백로를 하면서 라운드를 내줍니다. 4라운드 시작. 아, 마무리 역백로. 마무리 역백로. 제가 지금 그거 철권 세븐 때 참 많이 했던 거거든요. 그걸 내가 당하니 참 감회가 새롭다. 철권 8에서는 아스카를 만난 적도 별로 없는데 여기서 내가 역백로로 마무리를 했으니 혹시나 그 역백로 아, 상대의 공격을 화륜으로 피하고 봉봉을 때려주고 여기서 공참각 라운드 마무리. 게임 승리하는 오아킴. 그렇게 해서 바로 두 번째 경기 들어가죠. 이 아스카 저의 탄알 웨니스를 한번 막았기 때문에 그러면 탄알 2타 같은 것도 한번 노려봄직한 만하죠. 아, 근데 저 사람, 저 아스카 자꾸 건호를 합니다. 저 건호 한 번은 앉아서 뛰어줘야 저거 계속하지 않는다. 저거 계속 이득기라서 여기서 한번 혹시 안 나요? 건호 앉아서? 건호 앉아서 이거지! 이거야 이거! 그렇지! 내가 이거 하려고 그랬었어. 건호 그거 저거 횡을 잡지만 상당 기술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앉아서 상대의 공격을 피한 다음에 뛰어주면은 이제 아스카는 중거리에서 저거 건호 자꾸 깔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거 뭐지? 어쨌든 맞았으니까 이득. 뭔가를 잘못 눌렀는데 그 뭔가가 뭔지를 모르겠어. 아, 딜캐가 아마도 없는 것 같고 저거는 자 화륜으로 피했지만 봉봉이 안 들어가서 앞경을 맞으면서 1라운드를 보내줍니다. 지금 중요한 건 아스카의 어떤 기술이 딜캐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지금 제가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아마 딜캐가 있는가 싶어서 one one을 들었는데 그게 아니고 막 그런 경우가 좀 있거든요. 이따가 게임이 끝나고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느덧 진군 지옥화로 상대가 지금 레이지에 들어갔고 one one 안 되죠. 원하단 원한 아, 이거는 또 뭔가요? 저거 빙글 돌면서 발로 차는 거 뭐 반격기 같은데 어쨌든 그걸 맞고 콤보까지 맞아가지고 지금 체력 상황 역전이 됐죠. 공참각 가드하고 여기서 내 횡 돌았니? 아, 횡 돌아서 어퍼로 띄워주고 마무리를 하는 오아킴. 어이, 이게 뭐야? 아니, 라운드 패배. 지금 조금 억울한 게 원래 축이 틀어지면은 대시 요불이 안 들어가야 되는데 대시 요불은 들어갔고 왼어퍼 투원이 안 들어갔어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아쉽게도 지금 라운드 두 개나 내어주고 여기서도 카운터가 나면서 또 콤보를 맞고 있어요. 상대 히트 켜고 여기서 뭘 하나요? 뻥발 공창각 히트 스매시 앞경 아니고 아, 나 이거 뭐해? 멘탈이 터져버린 오아킴. 지금 첫 번째 경기에선 저의 공격이 잘 들어갔고 두 번째 공격에선 상대의 기술을 몰라가지고 계속 맞고 있거든요. 그래도 아까 저거 건호 상당 공격 하나 앉아서 띄워준 거 그 정도는 했었는데 이번 세 번째 경기에는 어떨지. 그래도 아까 탄알을 보여주면 상대가 앉는 걸 봐가지고 이번에는 개구리 점프 웨니슬로 여기서 탄알, 아, 이번에는 상대가 앉을 걸 조금 예상해가지고 탄알 2타를 썼는데 그거는 상대가 이번에 안 앉았어요. 그 다음에 봉봉도 상대가 앉아가지고 저에게 뭔가를 때려주는 모습도 보여주고 상대는 봉봉 2타를 앉은 것만 해도 요시미츠를 그래도 어느 정도 안다고 볼 수 있죠. 여기서 오른잡 상대 풀어주고 화륜에서 아, 화륜 봉봉을 했는데 상대의 공격을 먼저 맞고 스매시, 아, 오! 봤어? 역백로 흘렸다고. 아, 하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니죠.
역백로 한번 흘렸다고 신나가지고 내 체력 생각도 안 하고 화륜 돌다가 라운드를 내줬습니다. 아, 이거 멘탈이 괜찮나요? 아, 용차 카운터를 또 맞아버리고요. 또 여기서 히트 켜겠죠? 그 다음에 히트 스매시도 바로 할 것 같은데 여기서 다가가서 건호! 아, 공창각 피했고, 아, 봉봉 하지 말라고. 아까 봉봉 2타 앉는 거 상대가 봤지 않습니까? 아, 왜 그랬나요? 복마 외법섬이라도 한번 해보지. 마지막 라운드 요불 한번 넣어주고, 그래, 나 여기서 그냥 질 순 없다. 나 오아킴 뭐라도 한번 해본다. 너 요불 많이 안 맞아봤지? 이번엔 이제는 요불의 시간이다 라고 보여주고, 아, 아까 탄알 2타를 안 앉는 걸 보고 이번에도 혹시 안 왔니? 하면서 탄알 웨니스를 했지만 이번엔 앉아줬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너 혹시 그럼 개구리 점프는 알아? 개구리 점프 웨니슬은 알아? 라고 하면서 개구리 점프 웨니슬도 한번 넣어주고요. 이거 저 2타 기술은 또 딜캐가 없나 봅니다. 아, 이번엔 하이킥 카운터가 맞아버리고 피했고, 봉봉 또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봉봉 2타 다 앉을 줄 알았... 아니, 이번에도 화륜으로 내가 스스로 생을 마감하면서 패배를 하는 오아킴. 이렇게 화륜으로 경기를 망쳐버린 오아킴. 요즘 들어 많이 하는 생각인데 화륜이 그렇게 좋은가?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것도 괜히 말 잘못하면 댓글로 두드려 맞을 것 같아서 무섭긴 한데, 여러분 제가 하는 말이 그냥 철린이가 철권에 적응하면서 그냥 하는 푸념 같은 거예요. 철권하면서 징징 안 거리는 사람이 어딨어. 아무튼 요즘 화륜에 대한 저의 생각은 이게 회피 성능이 좋기는 한 것 같은데 피한 다음에 상대와 은근히 많이 멀어지고 후딜이 제 생각보다 길기 때문에 손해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화륜 후 멀기 때문에 어퍼는 잘 안 들어갔고 후딜이 길기 때문에 봉봉이 가드되는 경우가 있는 느낌. 아무래도 이걸 좀 더 섬세하게 써야 하는데 제가 아직 화륜 활용을 잘 못하는 것 같더군요. 그냥 횡만 돌까? 그럼 이제 경기를 복귀해볼 텐데 아스카의 딜캐부터 공부해봅니다. 근데 이게 놀랍게도 저는 리플레이에서 확정반격 훈수를 켜놓고 세 경기 모두 다 돌려봤지만 딜캐 훈수는 단 한 개도 안 해주더군요. 그렇다면 상대 아스카가 딜캐 있는 기술을 지르지 않았다거나 제가 상대의 딜캐에 있는 기술을 모두 다 맞아주었다는 의미. 그래서 알아보니 딜캐에 있는 기술을 맞은 게 몇 번 있긴 했습니다. 그건 바로 악마발. 상대가 누워있고 제가 납도를 한 상황, 상대가 일어나는 도중에 단하를 날리고 웨니스를 날렸는데 상대가 이걸 앉아서 가드를 하고 기상어퍼를 날리는 모습. 아무래도 제가 웨니스를 몇 번 보여주어서 상대가 가드를 한 것이죠. 그리고 상대는 콤보를 때리다가 비트를 켜고 구왼발을 때린 이후 악마발로 긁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악마발을 내가 다운되었을 때 긁어주는 용도로 많이 쓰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내가 가드가 가능하긴 한 거야? 그리고 상대가 중거리에서 건호를 가드시키고 이득인 상황에서 저는 요부를 질렀지만 그냥 악마발을 한번 깔더군요. 그러다 보니 이걸 왜 악마발이라고 부르는 것인지 조금 이해가 갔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신경 쓰이고 짜증나는 기술인데 제가 막아봤자 겨우 딜캐는 기상킥 한번 들어갔습니다. 악마발을 노린다고 앉거나 흘리려고 하면 오히려 더 아픈 중단 공격을 맞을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하단을 안 막기엔 너무나 성가시고 기껏 막아봤자 기상킥만 들어간다니 진짜 아쿠마다.
제가 맞은 딜캐 있는 기술은 악마발뿐이 아니었습니다. 라운드 시작 상황에서 저는 화륜을 돌고 기다렸지만 상대의 건호를 가드시키고 다시 불리한 프레임 상황. 그래서 backdash라는 상대가 들어오지 않았고 에라 모르겠다 봉봉을 지르니 상대가 용차를 하다 봉봉을 맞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상대와 중거리 대치 상황에서 히탄알 발사를 하려고 다가갔는데 상대의 용차를 맞고 콤보를 맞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상대의 용차를 한 번은 봉봉으로 때렸고 한 번은 맞아서 콤보를 맞았는데 이 용차를 가드하면 딜캐가 있었습니다. 이게 막히면 플러스 19라서 어퍼가 들어가는 줄 알았지만 가드백이 있어서 어퍼는 들어가지 않았고 봉봉은 넉넉히 들어갔습니다. 정말 다행인 것은 용차 이후에는 후속타가 있었는데 봉봉으로 딜캐를 한다면 후속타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되더군요. 야, 근데 용차 딜캐 웹업섬 아님? 이라고 이야기하실 분도 있을 텐데 이상하게 저는 용차 맞고 웹업섬이 진짜 안 되던데요? 이게 웹업섬 정command로 하면 17프레임 발동이라고 하는데 나는 선입력을 못하는 건지 안 돼, 안 돼. 여기까지가 제가 알아본 이 아스카가 사용한 기술 중 딜캐가 있는 기술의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딜캐 말고 상황을 좀 더 공부해보았습니다. 상대의 원하단을 맞고 113 3타를 가드한 상황. 뭔가를 가드했으니 이게 딜캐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득이겠죠. 그래서 살짝 대시를 해보려다가 이상한 발기술을 맞고 콤보를 맞았습니다. 사실 이 이전 상황에서 저는 이 113를 가드한 뒤 딜캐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one one을 내밀어 본 적이 있습니다. 아까 저의 탄알 웬히트를 가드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상대의 반응을 보기 위해 탄알을 하고 가만히 있어봤더니 상대가 113를 해버린 상황. 아무튼 저는 기술을 가드했기에 딜캐를 알아보려고 one one을 질렀지만 딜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내가 늦게 눌렀나 싶어서 또다시 상대의 113를 가드했기에 다시 one one을 눌러봤지만 역시나 딜캐가 없다는 걸 대확인하는 것밖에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113를 가드하고 그냥 대시를 해보았는데 하필 공격을 맞고 콤보를 맞은 것이죠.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오묘한 발기술을 쓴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제가 practice에서 이 기술의 스펙을 알아보기 위해 찾아보았는데 옆에 조그맣게 써있는 한 가지! 그렇습니다. 저 오묘했던 발기술은 손패링 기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는 113를 가드하고 두 번이나 one one을 지른 저에게 손패링을 이용하여 응징을 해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대시를 하다가 기술을 맞아서 상대의 의도와는 조금 다른 행동을 하긴 했지만 아무튼 맞아주었기 때문에 상대는 기분이 좋았겠죠 뭐. 그리고 이 손패링 기술은 막혀도 플러스 마이너스 0의 오묘한 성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두 원을 가드하고 손패링도 가드를 한 이 상황에서 제가 무언가를 하다가 하이킥 카운터를 맞고 박정타를 맞은 상황도 연출이 되었던 것이죠. 이렇게 알아보다가 조금 느낀 점이 철권팔이 죽창 게임이고 버튼만 누르면 이긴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서 저도 여태까지 그런 줄만 알고 공격만 엄청나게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부신 정도의 계급이 되다 보니 공격만 해서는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분명 상대가 공격할 것을 노리고 역으로 때려줄 무언가의 무기를 하나씩은 가지고 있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일단 대표적으로 요시미츠의 요블이 있었고 지난번에 공부했던 로우의 짠썸도 내가 불리한 상황에서 상대의 공격을 노리는 기술이었으며 팽의 단편 역시 뒤로 빠지는 판정을 이용하여 상대를 카운터치는 느낌이었고 아스카도 역시 방금 본 패링 기술이랑 반격 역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파인이나 중파인같이 오히려 상대의 공격을 노리고 지르는 기술이 은근 많았기 때문에 저도 이제는 내가 유리한 프레임이라고 공격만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는 참는다거나 횡을 쳐야겠다고 다시금 다짐을 하게 되는 상황. 안 그래도 다음 알아볼 아스카의 기술 역시 이런 것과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이번엔 제가 누워있는 상황, 저는 일어났더니 상대가 구왼발로 들어왔고 여기서 저는 화륜을 돌고 봉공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구왼발을 가드한 상황에서 분명히 제가 유리한 프레임이었을 텐데 저는 제가 불리한 프레임에서나 할 화륜을 돌았고 상대도 본인이 불리한 프레임에서 바로 공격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둘 다 제정신은 아닌 모양. 그런데 이렇게 될 만도 한 게 지금 보여드릴 상황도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라운드 시작 상황에서 저는 왼포를 맞추고 웹업섬을 해보지만 상대는 가드, 상대의 two one을 맞고 9LK를 가드했기에 one one을 해보지만 상대도 가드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상대는 two one, 다시 9LK 가드를 해서 이번에는 그냥 양잡을 해보려고 하지만 아까 그 기술을 맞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 이 engager가 되는 기술은 1LPRP로 14발동을 하는 기술인데 상단 회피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9LK의 스펙을 다시 알아보니 가드시 마이너스 3밖에 안 되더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왼어퍼를 가드시키고 마이너스 4프레임 상황에서 상단 회피를 노리면서 실내검을 한다거나 하야부사를 노리는 심리와 완벽히 맞아 떨어지더군요. 그런데 한 가지 부러웠던 것은 실내검은 막히면 마이너스 13프레임으로 딜캐를 맞고 하야부사도 실내검과 동일하게 13딜캐를 맞아야 하는 조금 리스크가 있는 기술입니다. 13딜캐가 별것 아닌 것 같긴 하지만 만약에 상대가 레이나 같은 캐릭터라면 왼어퍼2로 engager까지 되기 때문에 확실히 조심은 했어야 했죠. 그런데 이 실내검 하야부사와는 다르게 아스카의 1LPRP는 가드를 당해봤자 마이너스 9프레임으로 딜캐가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질렀던 거구나. 그런데 제가 리플레이를 훈수를 켜놓고 돌려봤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컴퓨터가 훈수를 더 준 게 딱 하나가 있었는데 바로 이 기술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건 바로 2타가 상단 공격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컴퓨터는 이거 1타를 보고 2타를 앉아서 피한 후에 띄워주라고 훈수를 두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나 아직 요시미츠를 만나도 진군 상단 앉아서 못 띄우고 봉봉 2타 앉아서 못 띄우는데 이걸 할 수 있긴 할까?